내손 이동의 공지에 코스모스를 이렇게 한 몇천 평 낸 것 같습니다. 근데 심어놔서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코스모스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또 바람이 살살 불어가지고 어, 코스모스가 춤추는 것 같습니다. 중간에는 이제 사람들이 다닐 수 있도록 어, 길을 이렇게 내가지고 산책, 산책은 아니지만은 같이 이렇게 가족들이 나와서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. 여름에는 이제 여기가 이 양귀비, 개양귀비 있잖아요. 개양귀비 제 영상에도 담아놨습니다만은 그 개양귀비를 쭉 심어가지고 그것도 정말 아름답고 예쁩니다. 근데 코스모스는 더 이렇게 예쁜 것 같습니다. 한 그루 두 그루, 한 그루 두 그루 있을 때는 좀 그런데 여러 그루 이렇게 있고 또 바람이 불고 그러기 때문에 정말 예, 아름답네요. 예, 의왕시에서 이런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예, 코스모스를 심어놔서 어떤 면에 봐서 시민들의 배려라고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장소. 지금은 좀 명소가 됐습니다. 저 뒤쪽으로 보이는 지금 이제 산 하나 놓겠습니다만은 저 뒤쪽에 지금 산이 보이죠? 저게 모락산입니다. 아, 저쪽 너머로는 이제 산장호수인데.